오, 화산의 딸, Volcano Princess, go! 딸의 이름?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거, 아, 기유주? 아, 그러면은 유주의 미래가 될 것 같은데. 아, 아, 그래. 유주 가상 시뮬레이션을 돌리는 건가, 지금? 우주. 아, <laughs> 우주. <laughs> 다른 이제 평행세계에 살고 있는 유주의 다른 이름이 우, 우주인 거죠? 유미로 하자고요? 아, 일단 유미로 일단 성장을 시켜보고서 다회차까지는 않을 것 같은데. 유아, <laughs> 유미 아기. <laughs> 아, 우리 같이 유미를 한번 키워볼까요? 나 자신을 키워볼까? 좋았어. 우. 딸의 이름은 유... 아, 내가 딸이라고 하는 것도 이상하잖아. <laughs> 이름에 갈팡질팡하는 날. 멍꿀단. 아, 저기 여, 다른 집에서 연어 키우는 거 마냥 멍꿀단 키우기. 멍꿀이. 우리 태, 우리 딸의 이름은 멍꿀이야. 자, 우리도 한번 키워봅시다. <laughs> 연어랑 친구가 될 멍꿀이. <laughs> 유주 태명이 티나였는데 티나도 사실 이쁜 이름이라고 생각을 해요. 티나? 그게 뭐였더라? 그 틴, 좀 예쁘게, 그 티나게 예뻐라 뭐 이런 뜻이었던 것 같은데. 티니였나? <laughs> 맞아, 옆집 고양이 이름 <laughs> 티니였던 것 같은데. 불티나. 아니! <laughs> 불을 왜 붙이냐고. 어딨어? 태명 티나. 어디에서나 예쁘고 고운 티가 나타난다 해서 티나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어, 어 볼케이노 짱도 <laughs> 볼, 볼, 아, 볼케이노 짱도 괜찮은데? <laughs> 음. 어, 어디서나 예쁘고 고운 티가 나라고 해서 티나라고 짓는 거는 어떨까요? 이 정도면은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뭔가 의미가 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자, 그럼 티나 가자! 이름에 더 많은 시간을 쏟을 수 없어! 육아는 한참 멀었거든. 갑시다. <laughs> 야, 딸한테 그렇게 하면 어떡해. 다섯 살이라고. 아니지. 딸이 그런 놀이 재밌어 할 수도 있지. 하지만 아빠가 침대 밑을 뒤져야겠어. 이거는 약간 엄한 것 같으니까 중간쯤이 제일 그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아빠는 너의 비밀을 존중해. 이거 너무 너무 착해 보여. 좀 유쾌하게 가자. 유쾌. 그럼 용사라면은 저마다 보물상자가 있는 법이지. 그러니까 아빠가 보물상자를 탈취해볼게! 라든지. <laughs> 고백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릴, 아, 릴리아에게 고백하고 싶다는 노숙자의 생각. 릴리아에 대해서 잘 알아요? 릴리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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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정 식당에 그 저식 저기 그 웨이터라고 해야 하나? 일 번? 안 돼. 이거 아빠의 평가와 이어지는 거야. 막, 수, 막 누를 수 없어. <laughs> 아, 고백을 혼내주자? 아, 싫어! 안 돼! 아빠의 평가가 이렇게 나락으로 갈 수도 있다고요. 릴리아와 일단 알려줘야지. 친구가 되어보죠. 릴리아에 대해 잘 알아요? 이거 너무 그런. 일단 친구가 되어보는 건 어떻겠냐고 물어보는 게 낫겠지! 바로 고백을 혼내주면 어떡해! 아저씨 불쌍하잖아요. 아저씨 나쁜 사람인지 좋은 사람인지 모르는데. 위험이 있었어? 없어도 있게 만들어야죠. 부모인데. <laughs> 없어도 만들어야지. 하... 일단 친구부터 하세요. 오늘은 무슨 이야기를 읽어줄까? 굴세노 수압이 또 읽어줄까? 올챙이가 왜 사라졌을까? 올챙이가 왜 사라졌을까? 제 생각엔 이거 지력이 올라가지 않을까요? 올챙이가 사실 사라진 게 아니에요. 올챙이가 성장을 해가지고 개구리가 되어가지고 올챙이가 사라졌다고 얘기를 한 걸 거예요. 그럼 여기 지력이 오르겠죠? 허! 야, 씨. 내가 맞췄다. 야, 이게 추리로 되네. <laughs> 양호. 좋아요. 아, 뿌듯하네. <laughs> 저거 맞춰가지고. <laughs> 오늘 룰렛. 색을 고른 뒤 베팅하세요. 뭐? 돈을 또 써야 한다고? 아, 나 돈 얼마 있지? 삼백 원 있어. 한 번쯤은 해볼 만하지 않을까요?
백 골드라니 너무 많은 돈인데? 백 골드 도대체 얼, 얼마만큼의 돈이야? 아, 근데 일단 한번 해보고 싶긴 하고 처, 처음이니까 돌, 돌려볼까? 한 가지 색을 선택하세요. 베팅금은 백 골드입니다. 안 되겠다. 저에게 힘을 주세요. 무엇을 골라야 될까요? 노란색, 주황색, 파란색 하나를 골라야 돼요. 백 원을 넣었어요, 지금. 노란색이요. 노란색이요? 무조건 노란색이요? 진짜? 노란색 가야 돼? 하, 노란색이야? 진짜? 쫄? 어, 맞아, 쫄려. 진짜 쫄려. 엄청 쫄려. 주황색이요. 아씨, 노, 노, 노란, 노란색이. 그래, 신혼홍이 보내줬으니까 널 위해 내가 백 원을 쓸게. 노란색! 말 믿어보라고? 몰라. 일단, 일단 돌려. 아니, 왜 이렇게 느리게 돌아가? 후루룩 돌아가지. <laughs> 아니, 이거 멈추는 거 설마 내가 멈춰야 하나? 아니지? 개 느려. 아니, 내가 뭘 해야 하나? 아이, 아! <laughs> 뭐, 야, 도망가지 마. 어딜 도망가. 내 백 원. 돈 벌기가 얼마나 어려운데, 백 원. 근데 도전한 내가 문제긴 해. 아, 정말 안타깝다. 어쩔 수 없다. 한 번만 한 걸로 만족해야지. 산수대회에서 이기면 돈 주나? 돈 줬으면 좋겠다. 정해진 시간에 문제를 최대한 많이 마치세요. 오른쪽 버튼은 확인, 왼쪽 버튼 선택 변경. 에? 어, 이거 막 시간초 있고 빨랑 맞추라고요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어, 나 이거 갑자기 긴장돼. 나 구, 나 구구단도 못하면 어떡하지? 여기 구구단 써있는데? 산수 문제 최대한 많이 맞춰야 합니다. 어떡해. 어떡해. 내가 못 맞출 것 같아. 준비됐니? 아빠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으, 아빠가 제일 불안해. <clears throat> 아빠가 딸보다 못 풀 것 같은데 어떡하지? 일단 해보자. 가볼게요. 준비됐어? 나, 난 안 됐어. 도전할 난이도. 난이도가 높을수록 더 많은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난이도를 높여야 하잖아. 어떡하지? 난이도 높은 거 하면은 못하는 거 아니야? 계산기 옆에다 틀어놓고 하면 안 되나? <laughs> 계산기, 계산기. 게, 계산기 튼다. <laughs> 신호농이, 신호농이 날려버린 백 원을 메꿔야 돼. 당연히 제일 어려운 걸로 해서 메꿔야지. 갑니다. 얼마나 어려울지 모르겠네. 어? 아니, 아, 잠깐만, 이거 뭐 어떻게 하랬지? 아니, 아니, 아니. 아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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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깜짝이야. 아니, 아니, 너무, 너무 어렵다 그래. 에? 에? 마이, 마이너스 이. 사, 사, 사십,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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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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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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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더하기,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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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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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나 몰랐어. 한 문제당 조금씩 있는 건 줄 알았는데. <laughs> 아니, 나는 한 문제당 초를 주는 줄 알고서 이게 뭐야 하고서 벙쪄 있었는데, 이게, 아, 나 다시 풀고 싶어. 전체 시간이, 아, 몰랐어. 전투는 아군 턴과 적군 턴으로 나뉘고, 아이, 잘못 봤어! 이렇게 하는 거겠지? 아, 결국 이거, 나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 에이. 아니, 공격을 해도 공격이 안 먹혀서 방어를 했더니 방어도 애매하고.
아, 습격을 누르고 몬스터를 눌러야 한다고요? 아니, 턴제 알피지면 습격을 누르고 턴을 넘겨가지고서 다, 에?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아, 아까 중간에 내 마우스 버튼 잘못 눌러가지고 뭔 내용인지 몰라가지고. 아, 그러게, 턴 넘기기만 했네. 아, 습격이 일단 일반 공격이다. 아, 몰랐네.
えでも、私は 誰 と一緒に行けばいいの？
다음, 다음부터 잘할 수 있어. 원래 처음에는 다 그런 법이지, 그치? 따라하.
え
엄마 이야기.
うん。
아이고. 엄마는 엄숙한 학자였어? 그, 그랬어?
うん？
아, 니나 엄마가, 니나 엄마가. 아이고, 아차차. 미안, 티나랑 니나랑 다른 앤데. 아차차. 어? 어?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오마에. 어이. 거짓말이지? 캡처보드장. 어이. 코타에테. 캡처보드장. 캡처보드장! 다메! 캡처보드 죽었어? 아니, 저번에도 한 번 그러더니 이번에도 그러네. 또 죽었어? 안 돼. 너 과열되면은 활동을 못하니? 와, 얘 어쩜 좋지? 내가 너무 많이 했어? 나 방송 그렇게 많이 안 했어, 생각보다. 나 이제, 이제, 이제 세 시간 삼십 분 되어 가려고 하는데, 캡처보드 짱. 손나, 박하나. 안 돼. 나 여기까지는 하고서 저장을 해야 한다고. 이 일정이 끝나야 된다고. 아.